주식 농부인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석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유니셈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종합진단자료는 동영상 마지막에 있기 때문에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유니셈 주가 많이 떨어졌죠? 예, 뭐 삼성전자 필두로 해가지고 반도체 업황이 전반적으로 시장이 많이 무너지면서 같이 하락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사는 어떤 기업인지 간략히 설명드리면 가스 scrubber를 생산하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반도체 및 LCD 제조 공정상 발생하는 유해가스를 정화시켜주는 장치가 되겠죠. 그리고 chiller unit 등의 반도체 장비를 생산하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반도체 장비인 scrubber 국내 최초 개발 업체로서 주요 매출처로는 삼성전자 등이 있습니다. 국내 가스 scrubber 시장 점유율의 45% 이상, 그리고 chiller 시장 점유율의 30% 이상을 현재 확보하고 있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최근에 나왔던 이슈입니다. 10월 28일 나왔던 이슈인데요. 삼성, SK, 차세대 D램, 극저온 승부수, 삼성전자 V10 극저온 chiller 납품 부각 소식에 강세를 보였다는 제목이네요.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는 국내 반도체 양대 기업이 차세대 식각 기술인 극저온 기술을 최근 차세대 D램에 적용하기 위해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다. 삼성전자 V10의 TEL 극저온 식각 장비용 chiller 납품을 준비하고 있는 동사의 주가가 강세를 보였다. 이날 업계에 따르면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등 국내 주요 메모리 기업은 D램의 극저온 식각 기술을 적용하기 위한 준비에 착수했다. 식각은 반도체 제조 공정의 핵심 요소로서 웨이퍼상에 도포된 물질 중 필요 없는 부분을 제거하는 공정이다. 메모리 및 시스템 반도체 분야에 두루 쓰이고 있다. 특히 최근 반도체 업계에서는 극저온 식각 기술이 주목받고 있다. 극저온 식각이란 최대 마이너스 60에서 마이너스 70도씨의 환경에서 식각 공정을 진행하는 기술이다. 기존 식각은 최대 마이너스 20에서 30도 환경에서 진행됐다. 극저온 환경에서 화학적 반응이 낮아져 보호막이 없이도 정밀한 식각이 가능해진다. 식각률 또한 향상이 된다. 이 같은 장점 덕분에 극저온 식각은 V10이라 불리는 삼성전자 차세대 낸드에 적용될 예정이다. V10은 삼성전자가 내년 양산을 목표로 한 차세대 낸드로서 430 단대로 추정되고 있다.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는 차세대 D램의 극저온 식각 기술을 적용하기 위해서 준비에 나서고 있다. 현재 글로벌 주요 장비 기업으로서 극저온 설비를 도입해 실제 적용을 위한 테스트를 거치고 있는 것으로 파악이 되고 있다.
이에 주요 거래처로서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를 두고 있는 동사가 주목을 받고 있다. 동사는 scrubber와 chiller를 주력으로 제작하고 있는 회사로서 chiller의 경우 국내 시장 점유율 30%, 올해 상반기 기준 매출 비중은 38.8%에 달한다. 특히 삼성전자의 V10, TEL 극저온 식각 장비용 chiller를 동사가 FST와 양분에 납품하는 것으로 알려지면서 투자자들의 관심이 몰리고 있다. 이런 내용이 됐습니다. 전반적으로 어떻게 설명해 드려야 될까요? 현재 떨어진 배경 같은 경우는 이제 반도체 업황이 이제 끝이 난 게 아니냐. 이제 어느 정도 실적 성장성이 이제 고점을 찍고 내려올 것이다 라고 내겠습니다. 그거는 좀 더 기본적 분석에서 분석을 말씀드리고요. 자, 심리적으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심리적으로 보게 되면은 현재 미국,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정치적인 불확실성 어느 정도 좀 제거됐지만은 미국 같은 경우는 트럼프 2기에 대한 불확실성이 아직도 상존해 있는 상태입니다. 내년 1월 20날에 이제 트럼프 2기가 시작하다 보니까 그때까지는 그 심리적인 압박을 어느 정도 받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제 트럼프 2기에서 뭐라 하겠습니까? 예를 들자면은 인플레이션 감축법, IRA법, 그리고 세액공제인 AMPC, 더불어서 칩스법 같은 경우는 전반적으로 다 바이든 대통령이 했던 정책을 트럼프 2기 되면 그걸 다 엎겠다라고 얘기하고 있죠. 그렇다 보니까 그 불확실성에서 주가가 계속 떨어지고 있는데 내년 1월 20날 되면은 이제 트럼프 2기가 집권하기 때문에 그때 즈음이 되면은 어느 정도 동사 우리나라 포함하고 전반적으로 신흥국 지수들도 전반적으로 거기서 바닥을 다지고 반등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년 1월 20날까지는 조금 더 고생을 하셔야겠습니다. 그때까지는 좀 더 기다려보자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고점에 잡으신 분들은 많이 주가 많이 떨어져서 현재 어느 정도 저점에 잡아야 되냐, 그러면 내년 1월 20날 즈음에 조금씩 조금씩 저점 위치에서 분할로 접근하는 방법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동사 기술적 분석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 2.51% 상승하면서 6,120원에 마감됐습니다. 자, 주가 보시게 되면 지지를 받았던 구간이 대략적으로 6,100원 구간이 됐습니다. 여기서 한번 지지, 자, 두 번째 지지 받았고 세 번째 바라 6,100원대에 지지를 받지 못하고 이탈했습니다. 그랬다가 다시 5,200원까지 왔다가 다시 오늘 6,120원이잖아요. 다시 6,100원대까지 회복이 됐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6,100원대가 상당히 저항대로 작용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 여기서 돌파하고 지지만 받으면 충분히 낙폭과대에 따른 기술적 반등 구간을 노려볼 만한 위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구간 보시면 머리를 만들고, 자, 왼쪽 어깨 만들고 아직 상승에 따른 눌림목이 안 났습니다. 만약 눌림목만 나오게 되면은 역헤드앤숄더 패턴을 만들고 낙폭 과대에 따른 기술적 반등 구간을 노려볼 만한 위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날짜로는 내년 1월 20날 미국 트럼프 2기 집권을 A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구간 저항대와 지지대 말씀을 할게요.
오늘 6,120원에 마감됐는데요. 1차 장대는 6,600원, 2차 장대 7,100원, 그 위에 7,600원과 8,700원, 9,500원, 만원, 11,500원보다 했습니다. 11,500원부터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5일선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현재 구간 지지대 같은 경우는 1차 지지대 5,700원, 2차 지지대 5,200원, 그 밑에 4,500원 구간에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수급 동향 보시겠습니다. 외국인 한 달 동안 29만 4천 주를 샀습니다. 최근에 보면 외국인 같은 경우는 전반적으로 순매수라고 있고요. 기관 한 달 동안 21만 6천 주를 팔았는데 최근에 좀 사다가 최근에 좀 팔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트레이딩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금투는 최근에 좀 팔고 있고, 보험 입질도 왔고, 투신은 최근에 사다가 현재는 관망 상태, 연기금도 샀다가 현재 관망 상태, 사모펀드는 최근에 전반적으로 팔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참고적으로 동사 같은 경우는 기관이 핸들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현재 금투하고 보험이 최근에 전반적으로 팔고 있는 기조란 거죠. 순매도 기조에서 트레이딩 또는 순매수로 전환되는지 A 주시하시 바랍니다. 동사는 기관이 핸들링하고 있습니다. 자, 신용비율 같은 경우는 3.40% 이 정도면 좋습니다. 3%대까지는 양호하다, 안정적이다 라고 말씀드렸죠. 동사 최대 주주 지분율 보시겠습니다. 책임 경영 확인 차원으로 보고 있는데요. 동사 최대 지분율은 29%대 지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책임 경영 확인 차원에서 중소형주는 최대 지분율이 30% 이상이 돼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 반면에는 동사는 29%이기 때문에 조금 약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실적 보시도록 할게요. 자, 동사 매출액 같은 경우는 작년에 2,300원대에서 올해 2,200원대 조금 주춤했다가 내년도에 2,600원대까지 전반적으로 좋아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영업이익은 작년에 170억 원대에서 올해 130억 원대, 내년도에 270억 원대 예상되고 있습니다. 당기순이익도 마찬가지입니다. 올해 조금 주춤했다가 내년도에 다시 좋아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분기 실적 보시도록 할게요. 작년 3분기부터 영업이익 기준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작년 3분기 영업이익 60억 원대, 4분기 10억 원대 나왔고요. 올해 1분기 영업이익 46억 원, 2분기는 5억 원 소폭 적자 전환됐네요. 3분기 같은 경우는 작년에 62억 원 대비 올해 32억 원, 작년보다 조금 약했습니다. 4분기부터 전반적으로 실적이 좋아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4분기에는 작년 4분기 15억 원 대비 올해 51억 원. 자, 2분기도 올해 2분기 46억 원 대비 내년 2분기 46억 원. 그리고 똑같네요. 내년 2분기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말씀을 잘못했네요. 4분기 같은 경우는 15억 원 대비 51억 원 잘 나왔고요. 자, 1분 잘 나왔고 예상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1분기 같은 경우는 올해 1분기 46억 원 대비, 예, 맞네요. 제가 <laughs> 설명을 잘했습니다. 46억 원 똑같고요. 2분기 같은 경우는 올해 2분기 5억 원 적자 대비 내년 2분기 76억 원 예상되면서 전반적으로 4분기부터 실적은 좋아질 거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씩 조금씩 저점에서 잡아도 될 만한 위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사 부채비율 같은 경우는 13% 이 정도면 무차입 경영이 되겠고요. 유보는 1300%대이기 때문에 재무적으로 튼튼한 기업이 되겠습니다. 동사의 영업이익률 내년 실적 기준으로 10.1%가 예상되고 있기 때문에 일반 제조 평균의 1.5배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사의 내년도 예상 EPS는 854원, BPS는 8,337원 되겠습니다. 내년도 예상 EPS 854원인가 쉽게 계산하기 쉽게 900원 기준을 보시게 되면은 현재 6,000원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PER은 6배 구하는 거죠. 적정 valuation PER 15배에서 20배 구간이기 때문에 절대적인 저평가 구간이 되겠죠. 그러면 적정 주가 수준 얼마냐? 내년도 예상 EPS 854원 곱하기 15배에서 20배가 적정 주가 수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략적으로 8,000원에 한 13,000원? 13,000원부터 한 17,000원 구간이 적정 주가 수준인데 현재 동사 6,000원 구간대가 되겠습니다. 심리적인 것만 좀 제거가 되면은 좀 괜찮을 거 예상되어 있습니다. 트럼프 2기에 대한 불확실성만 제거되면, 이제 불확실성 제거된다보다 불확실성이 노출만 되면은 충분히 낙폭과대했다는 기술적 반등 구간을 노려볼 만한 위치다 보시면 되겠고요. 동사의 매출 비중 같은 경우는 현재 chiller 쪽에서 현재 33%, 그리고 나머지 유지보수에서 33%, 그리고 가스 scrubber에서 현재 30% 매출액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실적 자본금 변동 내역 보시도록 할게요. 동사 같은 경우는 마지막 12전환이 2015년도가 마지막이었네요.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매물은 다 사라졌다 보시면 되겠고, 아까 보셨던 것처럼 재무적으로 튼튼한 기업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유상증자 가능성도 거의 없다. 그 점에 대해서는 안심하셔도 되겠습니다. 관계사 및 연결 대상 회사로는 자, 미국 시장 진출 확대에 따른 판매에 대한 유지보수 사업하는 자회사가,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반도체 부품에 대한 유지보수하는 자회사, 쉽게 말하면 CS 사업하고 있는 자회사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반도체 LCD 장비 유지보수 및 무역업을 하는, 자, 전반적으로 중국에 있네요. 시안하고 현재 중국 공장이 있고요. 그 다음에 서비스업을 하는 자회사가 있습니다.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유니셈 오늘 종가 6,120원에 마감됐습니다. 수급적으로 기관이 핸들하고 있는데 현재 샀다 팔았다 트레이딩 없고요. 기관의 평균 매수단가 5,700원대, 평균 매도단가 5,800원대입니다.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작년 대비 올해 BPS가 5.3% 증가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모멘텀은 삼성전자가 SK하이닉스와 차세대 D램에 관련된 극저온 승부수를 하고 있다. 관련돼 가지고 삼전의 V10의 극저온 chiller를 현재 납품하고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SK하이닉스에도 동사가 현재 납품하고 있습니다. 추세적으로 보시겠습니다. 차트 추세는 53.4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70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고요. 수급 추세는 50.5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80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술적 보조 지표상으로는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충분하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목표 주가 1차는 7,100원, 2차는 8,700원이고요. 제가 다른 저항대도 말씀드렸죠. 그 구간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손절라인 1차는 5,200원, 2차는 4,500원 구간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유니셈 종목 진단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